구월 이십일이고요. 그러면 동근이가 이십팔 개월이냐? 이십구 개월이냐, 동근아? 아, 삼십 개월이다. 자, 노래 해봐, 동근아.
네. 한더 핑계신 마을 까만 펭귄 나가 신나 언제나 즐거워 개구제주 버려다.
다 했어?
예.
그러면 동근아, 송아지 송아지 노래 해줘.
매, 매, 송아지 따등따등 요 말고
어, 그거 말고 그러면 뭐지? 어린 송아지가 그거 있잖아.
지가
시작!
어린 송아지가 콧소리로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언니가 누가 와?
아이, 잘한다. 어디가 뜨겁다고, 동근아?
네?
어디가 뜨겁다고? 어디? 엉덩이? 아, 그랬구나. 울면 안 돼 노래 할 줄 알아요?
엄마 안 돼, 뚜, 엄마 안 돼, 뚜. 한테 할아버지 여기서 우리 안 두신대요.
되게 잘한다. 그러면 이것도 할 줄 알아?
뭐?
어젯밤에 우리 아빠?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사랑빠지 모수도도 송가지 흐레바수도 바가지 골았어요. 음, 음, 밤새
아니야, 그릴 이거 해야지. 그릴 것은 너무 많은데.
네, 문어 안돼. 아유,
아니야? 그럼 밤새로 할래?
네, 밤새
밤새. 아니야?
밤새 꿈에 달에 아이고 키리가 너무 좋았고 우리 밤새 청강들이 나머지 분다를 했죠. 음, 음.
우와, 동근이 너무 잘한다.
네.
아저씨, 혹시 거기 짜장면 있어요?
네. 네.
얼마예요?
장난이에요?
이천 원이요?
네.
한 그릇만 만들어주세요.
알았어요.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네. 여기 있어요.
아, 이거 반죽 쳐줘야죠. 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맛있...
네.
동훈아, 할아버지 어디 갔어?
할아버지 집에.
할아버지 집에 갔어?
네.
할아버지 언제 오신대?
어, 지금.
지금 오신대?
네.
동근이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네.
할머니는?
음, 보고 싶어. 이건 몰랐지?
음, 그건 몰랐어. 동근이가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고 싶어 할 줄 정말 몰랐네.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해봐.
할머니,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해봐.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영어 손 이렇게 하면서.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요.
아이고 이쁘다. 동근이 아빠랑 잘까?
안 잘래요.
응? 이쁘게 말해야지.
안 잘래요.